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오늘 오브젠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급락했어요. 그쵸? 급락하면서 어디가 저점이지, 어디를 저점을 딛고 어디에서 반등할지를 두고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고, 자, 위에 아직 매도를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에서 비중을 태우면서 추매 타점으로 여기셔야 되는지, 또는 매도했는데 제가 일 차 목표가는 미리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매도했는데 어디에서 또 재공략을 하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타점을, 어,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 눌림목 단기 저점을 한번 완성시켜 보겠다, 감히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유월 십삼일 날, 자, 눌릴 때, 이거래일간 눌릴 때 다시 반등이 나와줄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말씀드린 이후에 상한가가 연달아 터져주고 삼만 삼천이백 원 구간까지 찍고 윗꼬리 조정 이후에 눌리는 지금 나타나는 모습이거든요. 자, 제가 유월 십삼일 날 말씀드렸던 내용 간략하게 짚고, 자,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빠르게 짚고 넘어가면서 이전 방송과 오늘 방송 이어서 집중해 볼 거고, 자, 눌림목 타점 완성시켜 드리면서 결국 우리는 어디에서 공략해야 되고 결국 어디 목표가까지 다시 지켜봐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브젠은 꾸준히 제가 여러분들께 네, 주가 전망을 두고, 그쵸? 모멘텀 체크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도 눌린 구간에서 목표가를 미리 일 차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가격 구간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유월 십삼일이에요. 유월 십삼일 날 정확하게 흑전 이 분기보고서 내용들, 그쵸? 그리고 실적들 체크해드리면서 지금 앞으로 모멘텀이 이럴 거고 더 가질 수 있다라는 내용들, 어, 그쵸? 재료들 체크해드리면서 솔트룩스와 코난테크놀로지, 마음 에이아이와 비교했을 때 시총도 훨씬 낮은데 흑전, 유일하게 흑전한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였어요. 다들 마이너스죠. 자, 영업이익이 다들 마이너스인데 오브젠만 올해 일 분기에 흑전한 내용들 살펴드리면서요. 만 오천 원 중심의 지지를 체크해드렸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이 만 오천 원과 어, 최대 추가적인 이 차 지지 만 삼천 원 가격 구간까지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결국에 이 삼만 원 돌파 움직임까지 우리는 예, 지켜보자라고 했어요. 이게 말씀드렸던 내용이 자, 유월 십삼일부터 꾸준히 방송을 진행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만 팔천구백 원 이 재돌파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 목표가까지, 일 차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자, 삼만 원 구간에서 정확하게 물량들이 출회되고 고점을 형성하고 있는 오브젠이죠.
지지와 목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에서 지금 다시 현재 일봉 차트로 가보시면요. 삼만 원 구간 중심으로 윗꼬리 움직임 나타나면서 물량들 자 출회되고 오늘 이십일 퍼센트 급락을 맞이했다. 자, 여러분들 저도 이 구간에서 지금 한 차례 이제 랠리 강하게 나타나 주었던 구간에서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차익 실현을 했거든요. 육십 퍼센트 정도만 차익 실현하고 지금 남은 비중을 일단 보유하고 있는데 저도 상승분을 꽤나 반납했어요. 제가 유월 십삼일 날, 어, 오브젠 첫 방, 방송, 그쵸? 유, 아, 죄송해요. 유월 십삼일 날 오브젠 첫 방송을 시작으로 그 이후에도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으시는 분들도 지금 일 차 목표가까지 상승폭이 열려있기 때문에 매수하셔도 된다. 단기 트레이딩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삼만 원 구간에서 정확하게 윗꼬리와 물량들이 출회된 모습인데 저도 많이 상승분을 반납을 했었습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에 도달하고 있었는데, 자, 다시 그래서 저는 그 비중 확보한 구간을 음, 비중 확보한 부분, 그 수익금을 다시 태우려고 해요. 네, 다시 태워볼 건데, 자, 그러면 지금 눌림목이 어디에서 완성될 거냐, 단기 저점이 어디에서 완성될 거냐라고 이제 봤었을 때, 지금 저는 이 만 팔천 원, 지금 수식 차트를 다시 설정해 두었는데요. 만 팔천 원과 만 오천 원 가격 구간까지 지금 흐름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 구간 중심으로, 네, 저 오히려 쭉 밀리면 저는 오히려 thank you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다시 비중을 태울 수 있는 구간이 완성될 수 있는 부분이고, 위에 물리셨다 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추매 타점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정을 너무 무-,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이전에 이렇게 상한가 나와주면서 조정이 나타났었던 이 가격 구간 안에서 지금 물량들, 그쵸? 출회되면서 어, 다시 저점을 완성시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좀 탄력적으로 주가 탄력이 강할 경우, 그쵸? 강할 경우 이만 원 구간에서 완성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일 차 지지 이만 원, 그리고 이 차 지지 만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가격 구간까지, 어, 생각을 하시고 비중을 나눠서 지금 매매, 매매적으로 전략적으로 지금 움직임을 좀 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 차익 실현했던, 지금 전량 다 차익 실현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은 이 구간들을 이제 재공략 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재공략 타점. 그래서 재공략 타점으로 보실 분들은 그렇게 전략적으로 지금 문자 신호 집중해 주시면서 저와 같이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바닥 구간을 오랜 기간 다져주고 횡보하다가 시세 분출이 터져주는 구간이거든요. AI 모멘텀들, 그쵸? 모멘텀들 더해지면서 한 차례 시세 분출이 크게 나타난 부분인데 여기 구간에서 빠르게 속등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주가 변동성 또한 어쩔 수 없다. 그 부분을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된다. 오히려 그런데 여러분, 급락으로, 그쵸? 오늘처럼 음봉으로 빠르게 차라리 눌러주는 게 빠르게 수익 전환, 음, 움직임에서는 오히려 어, 나을 수가 있다. 네, 빠르게 확실하게 그냥 딱 눌러주고 바로 튀어주고 빨리 저점을 체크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애매하게 어설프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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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시간이 더 소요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런 급락 오히려 나이스. 왜냐면 이렇게 고점을 속등해서 빠르게 상한가 찍어주고 이렇게 급락하잖아요. 무조건 기술적 반등이 나타나 줍니다. 그래서 그 구간을 잘 이용해서 수급적으로 지금 다시 진짜 들어와 주는지 일시적인 어떤 단기적인 상승폭인지 움직임 집중하면서 다시 공략 타점을 완성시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급락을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일 차적인 지지 이만 원 말씀드렸어요. 그 이 차 지지는 만 팔천 원 구간에서 만 오천 원 구간 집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지 체크 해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이 구간에서 삼 차까지 이제 분할적으로 움직이셔도 되고 일 차와 이 차 나눠서 분할적으로 움직이셔도 되는데 제가 저점이 일단 완성되는 구간 안에서는 문자로 이번에도 다시 한번 신호를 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도 저점을 완성시켜 드릴 건데 자, 다음 주 초까지 문자 신호 집중해 주시면서 저의 신호를, 이 수급들을, 움직임들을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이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강하게 비중 태울 때, 네, 비중을 태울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어, 공략 타점이라고 신호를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그 비중을 강하게 태우는 구간에서는 세력들의 시그널, 수급들이 엄청 강하게 모아지는 구간일 거예요. 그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움직임, 움직임 노리면서 다시 삼만 원 재돌파 움직임을 다시 한 차례 이 차 파동, 이 차 시세 분출을 준비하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상세히 실시간 이 단기 저점이 완성될 때까지는 저도 주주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체크해 드릴 건데, 자, 이런 신호 움직임을 두고 저는 오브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신호를 제가 드렸을 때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그쵸? 앞으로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지지, 돌파, 목표가 다 영상으로, 방송으로, 문자로도 이제 상, 문자로는 상세히 말씀드리고 있죠. 네, 변수 구간에서도 대응시켜드리고 있잖아요. 일단 제가 이렇게 목표가 일 차적으로 오브젠 어, 말씀을 드리면서 유월 십삼일부터 꾸준히 체크해드렸던 부분이지만 이 구간에서 한 차례 적중됐지만 자, 추가적인 목표가 구간에서는 도달하지 못하고 사만 얼마에서 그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수를 두고도 실시간 매도 물려 수급, 수급들이 손바뀐 움직임이나 강한 매도세 움직임이 나타났을 때 보유하지 말라고, 예, 무조건 매도하시라고 신호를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호를 두고 우리 여러분들은 앞으로 네, 어떻게 전략을 꾸리셔야 되는지, 시나리오를 예상하셔야 되는지 집중해 보면서 제 채널과 네, 이 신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목표가 기준 일 차 저항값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처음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 간략히만 목표와 소개를 드려볼게요. 자, 저는 오월 십구일 날 첫 개설을 했어요. 시그널 언니라고 개인 채널을 개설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현재까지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네, 지나고 있죠. 그래서 일주일간 대략 분석을 해봤어요. 오월달과 유월달, 어, 일주일간 기록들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사백 명에서 오백 명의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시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앞으로 십만, 이십만 어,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상향하는 채널을 같이 만들어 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수익이 날 수 있는 채널, 정직하고 진정성 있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채널을 같이 키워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문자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드리기 시작했죠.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번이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네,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매매 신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방송으로 예측하고 미리 매도할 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어, 제가 매도할 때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는 상황에 따라서 단기 급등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빠른 매매가 굉장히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상황에 따라서 미리 신호를 먼저 보내드릴 때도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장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과 어, 매매를 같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관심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고, 그죠? 보유조들을 모두 공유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네, 타점과 어, 그쵸? 일 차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늘 함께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목표가는요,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을 두고도 늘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하죠. 세력은 뭐다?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런 세력 타점 신호를 두고, 그쵸? 우리 여러분들이 제 대응에 따라오실 수 있도록 예시 한두 종목, 네, 한 번 더 말씀드려 볼게요. 자, 지금 종목에도 우리는 끝까지 집중해야 되니까 길지 않도록 잠깐만 집중해 보시죠. 네, 태웅도 꾸준히 방송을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눌리고 돌파하는 움직임들, 그쵸? 목표가 챙겨드리면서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죠. 오월 이십삼일 날, 네, 첫 방송 해드리면서 세력 타점 신호, 시그널 움직임들을 체크해드렸었고, 매매 전략 체크해드리면서, 자, 하단 지지력과 결국 뭐예요? 돌파하는 움직임들을 두고 가격 구간, 그쵸? 차트적으로 분석해드리면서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유월 이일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방송을 진행했었고요. 이때 이제 말씀드렸었던 게 뭐예요? 네, 일 차 매도가, 어, 목표가 삼만 원이었거든요. 어, 목표가와 돌파, 지지, 방송 때마다 체크해 드렸었잖아요. 실시간으로. 그러면서 세력 타점, 어, 그리고 세력 시그널, 움직임들, 수급 움직임들 말씀드리면서 돌파 주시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잠깐 들어보실게요. 자, 눌러주고 다시 반등하는 구간에서도 우리가 재공략을 할 수도 있고요. 강한, 지금 삼만 원 중심의 일 차 매도가 중심으로 강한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이 나와주었을 때는 추가 목표가 움직임까지 주시하면서 끌고 갈 수도 있는데, 자, 일 차 목표가, 자, 저희 삼만 원이었거든요. 어, 삼만 원이었고 지금 저희 평단에서 삼만 원 구간까지 수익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와주고, 어, 최근 고점인, 그죠? 삼만 삼천사백 원 구간까지 구십오 퍼센트. 지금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네, 일 차 목표가 도달했고 돌파했고 지금 고점 형성하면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확보해 나가고 있으니 자율적으로 차익 실현하시면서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었던 부분이었고, 추가 목표가, 그쵸? 저희 사만 원까지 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흐름 주시하면서 다시 세력 타점 시그널 체크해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태웅 이렇게 끌고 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렇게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그쵸? 오월 이십삼일부터 어, 방송해 드리면서 구십 퍼센트 넘는, 그쵸? 구십오 퍼센트 수익을 확보시켜 드렸는데 좋아요 수가 네 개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어, 너무 서운해요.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방송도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웅 지금 일 차 목표가 돌파 해주는 모습이었고, 저희 일 차 목표가 삼만 원이었고 추가 목표가 사만 원 구간까지 한번 집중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구간에서 이제 쉬어갈 수 있는 타이밍을 두고 자, 우리 여러분들 차익 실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구십오 퍼센트의 수익 어, 기록해 드리면서 자, 태웅뿐만이 아니라요. 디앤디 파마텍 유월 구일하고 유월 십일 날, 그쵸? 연이어서 방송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자, 비만약의 절대 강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요. 목표가 체크해드렸고 지지체크, 이 눌림목, 수익률 극대화를 두고 어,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조회수 유월 구일 날, 자, 오백삼십칠 회 기록하면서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자, 수익률 극대화 노리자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이때 이제 저점과 눌림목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면서 어, 집중하셔야 된다. 매수 추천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자, 유월 구일 방송이거든요. 네, 집중해서 들어보실게요. 나타나면서 일봉에서 제가 오늘 자, 눌림목 완성을 두고 칠만 칠천 원과 칠만 이천 원 구간의 단기 저점 완성을 두고 지지 체크해드렸어요. 자, 이 지지 구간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눌림목 완성되는 순간 다시 신고가 랠리, 그쵸? 전고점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정확하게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자, 눌림목 완성과 다시 전고점 돌파, 신고가 추세를 두고 어, 랠리 움직임 곧 돌파하기 전에 우리 꼭, 어, 지금 구간 준비하셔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어, 방송이었고, 구일 날에 이어서 십 일에도 또 한번 방송 진행해드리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세력 타점 시그널, 신호를 말씀을 드렸죠. 네, 오늘 지금 관련해서, 어, 호재 내용들 터져주면서 저희는 이런 호재가 뜨기 전에 미리 타점을 집중했고, 그쵸? 공략했고, 어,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들을 파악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 지금 현재 이제 상한가, 아, 진입하네요. 네, 상한가 진입하면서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미리 이 눌림목 타점 구간에서 세력 시그널, 신호를 잡아드렸고요. 음, 저희는 지금 현재 일주일 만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정확히는 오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 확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주일 제가 분명히 이 단기 추세, 그쵸? 다시 전고점 돌파, 이 랠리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눌림목 타점 이 구간, 어, 평단 팔만 원 완성시키면서 지금 십이만 육천 원 돌파 움직임, 그쵸? 상한가, 어, 근접하면서 움직임 슈팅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제일 비싼 가격에 매도할 거니까, 그쵸? 문자 신호에, 어, 실시간, 어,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늘 매수가와 지지 그리고 돌파 구간 목표가 상세히 문자로 말씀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 문자 신호에만 수익에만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디앤디파마텍 눌림목 공략하면서 오늘 상한가 나와주는 모습이고 디앤디파마텍 외에도 자 단기와 스윙주 병행하면서 지금 이제 공략해 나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저와 이 매매 집중해 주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노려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이제 눌림목 구간이 완성되는 구간에서 이 단기 저점이 완성되는 구간에서 문자로 신호를 보내드릴 건데요. 이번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또 오브젠 놓치지 마시고요. 꼭 집중하시고 문자 신호 대기해 주시면 되는데 이 구간에서 눌림목이 완성됐다. 제가 일 차와 추가적인 지지까지, 어, 체크해 드리면서 이 구간에서 눌림목이 완성됐다 했을 때 우리는 삼만 원 재돌파 움직임과, 그쵸? 삼만 원 재돌파 움직임과 이 사만 원과 오만 원 구간의 추가적인, 그쵸? 돌파 움직임 속에서 목표가를 향해 집중해 갈 거예요. 사실상 한 차례의 파동 움직임은 나타났습니다. 일 차적인 시세 분출이 터져주고 단기 저점을 완성시키면서 다시 돌파 시도가 나타날 건데 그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돌파 어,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가 그 유월 십삼일 날 어, 그쵸? 이 눌림목 체크해드리면서 공략을 했었어도 지금 삼만 원 구간까지 상승폭이 여러분들 삼만 삼천이백 원 이 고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백 퍼센트예요. 네, 그렇잖아요. 만 오천 원짜리가 삼만 원을 넘었는데, 네, 두 배가 된 거죠. 어, 그렇게 빠르게 속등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차익 실현 움직임도 강하게 나타나는 부분이고 또 바닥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터져주었기 때문에 물량 소화도 강하게 좀 어필이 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히려 재공략 이 타점을 우리는 기회로 삼아야 되고요. 비중을 오히려 더 태울 수 있는 가격 구간 중심으로 수익률 극대화를 노려보자. 자, 오브젠은 이번에 일 분기에 흑전을 했어요. 흑전을 하면서 AI 내용들 나와주면서 네이버 클라우드가 지금 현재 AI 초거대 프로젝트를 두고 어떻게 나타나는지. 자, 오브젠의 이 대 주주가 네이버 클라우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 형성시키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내용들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했을 때 무서워하지 마시고 저점을 노리면서 다시 재공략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저도 빠르게 단거래일 만에 단기간 어, 백 퍼센트 수익률 두 배를 불려가면서 일부 차익 실현 다시 비중을 태울 수 있는 가격 구간 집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삼만 원 구간에서 강한 어떤 물량들, 어, 뱉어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물대를 강하게 작용시켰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 차례 소화 움직임이 나타내면서 다져주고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 우리 끝까지, 자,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집중해 보자고 말씀드리고 있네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오브젠 단기 저점 완성시켜 드릴 테니까 저와 같이 매매하시면은 바쁘신 일상 속에서도 무료로 네, 시그널들을 받아보시면서 집중할 수 있는 전략적으로 투자를, 어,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추매 타점, 공략 타점, 그쵸? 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 돌파, 이 수익 랠리, 수익률 극대화를 같이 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손바뀐 움직임이나 강한 매도 물량 신호, 제가 매도할 때도 신호를 꼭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각자 외로운 길 갈 필요 없다. 우리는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가 한 가지가 우리 모두 다 뚜렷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같은 목표로 윈윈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채널은 십만, 이십만 계속해서 키워나가고 싶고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수익이 나는 채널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물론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지만 최대한 승률을 높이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공략 타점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같이 공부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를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제가 매매, 음, 매수하고 매도할 때 같이 타점 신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문자 신호 집중해 주시고요. 오브젠 마지막 지금, 지금 비중, 차익 실현한 비중 다시 태울 구간 저도 집중하면서 말씀드려볼게요.